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경기도지사 시절 비서실장의 발인이 오늘 오전 비공개로 진행됐습니다. 숨진 비서실장은 유서를 통해 공무원으로 주어진 일을 했을 뿐인데 억울하다며 더 이상 희생은 없어야 한다고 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정현 기자입니다.
영정사진을 든 채 고개를 떨굽니다. 붉은 관보를 덮고 차에 오르는 운구함. 목례로 이별을 고하는 유족들은 현실을 받아들이기 힘들어 흐느낍니다. 전모 전 경기도지사 비서실장의 발인이 유족과 지인 등 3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비공개로 열렸습니다. 검찰에서 경찰의 부검 신청을 기각해 예정대로 3일장 후 치러졌고 화장 뒤 안치됐습니다. 수원지검 성남지청은 유족의 뜻과 검시 결과 등을 종합해 결정했다며 기각 배경을 밝혔습니다. 전 전 비서실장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성남시장을 지냈을 때부터 함께했습니다. 측근으로 분류돼 이 대표와 관련한 성남FC 네이버 후원금 의혹에 대해 공범으로 지목됐습니다. 지난해 말 한 차례 검찰 조사를 받았는데 6장 분량의 유서를 통해 억울함을 호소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공무원으로 주어진 일을 했을 뿐이라며 이 대표에게 검찰 수사와 관련해 본인 책임을 다 알고 있지 않냐고 쓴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정치를 내려놓으라는 충고와 함께 희생은 더 없어야 한다고도 밝힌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 대표 의혹과 관련해 숨진 주변 인물은 현재까지 모두 5명입니다. 이 대표는 어제 오후 전 씨 빈소를 찾았지만 유족들의 반발로 7시간 가까운 대기 끝에 조문할 수 있었습니다. 20분쯤 빈소에 머물렀고 취재진의 질문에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. OBS 뉴스 이정현입니다.